광명 실제로 돌아보니까 어떠세요? 부동산도 다녀오셨잖아요.
네. 역시 열기가 뜨겁고 사실은 오늘 다들 휴무일이래요. 협회끼리 이제 해서 첫째 주, 셋째 주 휴무일 토요일인데 다들 안 쉬고 계셔. 사장님들이 다 나와서 집 보여드리느라 바쁘시더라고요. 자리에도 없어. 그게 왜 그러냐, 이제 3일 전에 여기 12구역 철산역 자이가 분양가가 드디어 오픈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주변에 있는 단지들이 여기 입주량이 있으니까 이제 주변에 압박을 받아서 집값이 싸느냐? 아니에요. 분양가 오픈되자마자 저쪽이 일제히 가격을 다시 1, 2천만 원, 2, 3천만 원대 쫙 올렸어요.
그럼 분양가가 예상보다 셌단 얘기?
원래 더 올리고 싶다라고 했는데 올리긴 올렸어. 근데 그렇게 해도 이제 자이더 헤리티지 가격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자이더 헤리티지 할 거냐 12구역 살 거냐 사람들이 비교를 하는 거지. 근데 사실 광명에 진입을 하면서 10억 이상 들이는 게 맞냐라는 사람들의 고민이 항상 공통적이에요.
맞습니다.
이 정도면 서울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가 12구역이 뭐 옵션을 넣으면 한 2, 3천만 원이 더 높아지는 거야. 뭐 시스템 에어컨만 넣어도 1,000만 원 막 옵션이 막 <laughs> 들어가면 엄청 높아지는 거지. 근데 문제는 서울에 진입하고 싶다고 했을 때 마땅한 게 또 있는 건 또 아니라서, 그러면 제가 여기 오신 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려요? 솔직하게 딱 까놓고 말씀드렸어요. 아무것도 안 할 거면 광명이라도 하나 하는 게 더 낫다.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뭔가 당장 액션을 열심히 해가지고 서울에 하면 10억 이상이라고 하면 서울로 가는 게 맞다. 근데 둘 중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놓쳤다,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최악이 될 수 있다. 왜냐면 지금 12구역이 자이더 헤리티지랑 좀 비슷하게 지금 입주 분양가가 거의 잡혔고, 그리고 여기가 무순위 집주이 나올 거다라고 다들 기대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10억 이상 들고 있는 사람이 광명에서 다 커버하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도 무순위 집주으로 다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완판은 금방 날 것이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여기가 또 1년 이후 지나면 전매 제한이 풀려서 1년 이후부터는 매물이 풀릴 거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양도세가 66%야. 그러니까 매물이 많지는 않을 거다. 결국에는 비과세 받을 때까지 이제 2029년 입주를 예상하고 있는데, 그때 입주해서 2년 있다가 매물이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이더 헤리티지에 지금 매물이 없는 이유가 지금 양도세 비과세를 못 받으니까, 그거 팔고 나면 양도세 너무 비싼 거야. 그러니까 25년 지금 5월에 입주를 시작했으니까 27년 5월에 매물이 좀 나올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고, 근데 지금 그때 가격이랑 지금 가격이랑 보면 누가 더 쌀 거냐 했을 때 그때 가격이 더 싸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지금은 매물 자체가 별로 없지만 7월 달에 나왔을 때 자이더 헤리티지가 59 기준으로 12억 정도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13억을 찍었고, 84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6억 5천짜리 빠졌다고 했는데 오늘 왔더니 17억까지 또 거래가 됐대. 그러니까 지금 1, 2개월 사이에 계속 몇 천씩 오르고 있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지금 임장을 하면서 너무 느꼈던 게, 뉴스에서는 계속 급매가 나올 거다, 떨어질 거다, 지금 시장이 안 좋다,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부동산 가격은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현장에 와서 느꼈는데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좀 그거에 대한 괴리감을 많이 느꼈다.
어,
그래서 현장의 분위기를 알아서 왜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지 그걸 느끼게 됐다. 와보기 너무 잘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다들 너무 재밌대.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주말에 내가 집에서 그냥 텔레비 안 보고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느끼는 게 너무 잘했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나온 저도 너무 신나가지고 조금 이렇게 up돼 있네요, 저도.
근데 진짜 광명 입주장 분위기가 이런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진짜 이제는 입주장의 공식이 완전히 깨졌다. 입주장에서 뭐 집값이 싸지고 전세도 싸게 거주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공식이 아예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전의 걸 생각해서 앞으로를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게다가 광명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 물량이 거의 끝날 때 되면 더 이상 싸게 나올 만한 압박, 그 하방 압력을 누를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진짜 제가 이런 얘기, 너는 왜 광명만 얘기해? 광명 홍보대사냐? 막 이런 댓글 많이 받았거든요. 저 광명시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지금 광명이 너무 좋은 시기여서 저 앞에 구로에 그쪽도 얼마 전에 푸르지오가 분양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막 9억, 5구가 9억 막 이렇게 분양을 했어요.
네.
여기가 입지가 훨씬 좋거든. 주변에 인프라라던가 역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근데 거기에 못지않게 가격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데 여기를 놓친다? 너무 아까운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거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내일이라도 당장 여기 지정한다 그러면 바로 지정이 되거든요.
그래도 할 말이 없는.
그러니까 반사 이런 걸 못해.
<laughs> 왜 말을 더듬으세요?
아니 뭐 반사 이런 걸 못해. 안 돼! 막 이런 걸 못해. 우리는 그냥 발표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라서 사실은 광명도 후보지가 있긴 하지만 급하진 않고, 사실은 한강벨트 마포나 성동 고민하시는 분들이 지금 엄청 급하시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포 성동은 임장 안 가냐 막 엄청 또 막 요청을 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바로 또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네요.
열기가 뜨겁다는 거죠. 네, 그리고 사람들이 역시나 서울에 관심이 많으세요. 경기도권의 서울 생활권도 챙겨봐야 돼서 이쪽으로 오긴 했는데 확실히 서울에 더 관심이 많다라는 거는 그게 수강생분들과 피드백을 해보니까 훨씬 더 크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전에 입주장 공식은 없다. 그리고 급매 나오지 않는다. 그나마 매물이 나오려고 한다면 2년 후를 기대해 볼 수 있지만 가격이 지금보다 싸다고 생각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지금 급한 사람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지금 계약서 쓴다고 하면 오히려 가격을 좀 높이는 분위기예요. 매물 자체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가면 딱 첫 마디가 매물 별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그냥 고민만 하고 있다가 뉴스만 믿고 있다가 나중에 기회를 놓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현장에서 메디테라 리포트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